운전 동영상이야. 앞에 봐, 앞에 봐.
운전하고 있어? 아!
아, 그렇지. 풀어, 풀어. 다시 풀어. 살짝 풀라고 그랬지.
갑시다.
이제 저기서 왼쪽으로 갈 거야.
저기는 어디야? 중국?
아니야, 왜 앞에 보고, 앞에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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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감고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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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왼쪽, 다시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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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풀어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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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<laughs> 아! 아빠도 운전 처음 배울 때 그랬어?
왼쪽. 그럼. 다시 오른쪽, 오른쪽.
사고도
됐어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좀 더, 좀 더, 좀 더. 그 다음에 그 상태, 아니, 그 다음에 대, 그, 오케이. 가. 다시 오른쪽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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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완전, 완전, 완전. 그렇지. 풀어. 살짝, 아니, 아니, 너무 많이 풀었어. 다시 감어. 오른쪽. 풀어. 됐어. 그 상태로 가는 거야. 알겠지? 이제 감을 좀 잡겠어? 왼쪽.